여러분, 발표 불안증이 심하신가요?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돼서 감정 기복이 심한가요? 자, 이런 분들은 평소에 감정 표현을 잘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 표현을 잘 하려면 평소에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감정을 잘 인식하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잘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감정 표현이 어렵다면 감정 일기를 적어보세요. 하루에 다섯 가지 이상의 감정을 찾아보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조금씩 다른 감정들을 발견하실수록 좋습니다. 감정 단어, 예를 들면 서운하다, 속상하다, 괴롭다, 불편하다, 아쉽다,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겠죠. 그 감정 단어를 적어보시고요. 그 감정에는 어떤 이유 때문인지 한번 적어보시는 거예요. 모든 감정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감정의 이유를 적어보세요. 오늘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일을 마칠 수 있어서 뿌듯하다. 이런 자신의 감정을 잘 챙기는 법, 감정일기 써보세요.